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을 알려드립니다. 익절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구월 이십사일 바로 어제였는데요. 단기 매집 종목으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하토큰이죠. 자, 바로 단기 급등 쏘면서 오후 일곱 시경 십삼 퍼센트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시장에서 딱 어제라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만 오셨다면 무조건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 이 십삼 퍼센트 수익 단 한 개의 종목만으로 가져갈 수 있으셨던 거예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익절 정보방은 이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해요. 자, 아무런 제약, 조건, 비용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되고 있는 만큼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아직 정보방 못 들어오신 분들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또 단기 급등 노려볼 종목 바로 알파쿼크입니다. 자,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잡아드린 모든 코인들과 같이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알파쿼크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드디어 이 오랫동안 매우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했던 이 연두색 백이십일 선 있죠. 이 장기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심지어 이 가로줄 그어드린 바로 여기 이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시원하게 돌파를 하면서 지금은 이 지지에 안착해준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 캔들 같은 경우는 매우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까지 쌓여 들어오면서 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지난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백이십일 선 상방 돌파 나왔고요. 그리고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위쪽으로 돌파가 나왔을 때에는 이 다음 주요 매물대를 넘어 이천사백 원 부근까지도 폭등이 꾸준하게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 말은 곧 이 백이십일 선 그리고 이 주요 매물대 저항 돌파에 성공한 알파쿼크는 또다시 다음 매물대를 넘어서 이천사백 원까지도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심지어 지금 이전 차트 보시게 되더라도 자, 이 팔월 이전까지 굉장히 큰 하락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져나간 거래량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었고요. 자, 팔월 초 이후에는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들만 쌓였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자, 따라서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이 다음 주 매물대까지죠. 거의 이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이 코앞으로 다가온 역대급 불장에서는 제일 위쪽 매물대인 이천사백 원 부근까지도 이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 알파쿼크 같은 경우는 제가 구월 초 이 제일 아래쪽 매물대 지지 확인하고 타점 잡아드렸고요. 그러면서 천이백칠십 원 이 다음 주 매물대까지 수익 확보해드린 거 기억나시죠? 자, 이렇게 매수가 철저한 근거와 이 분석을 바탕으로 시장을 투자한 결과 매일매일 꾸준히 익절해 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런 급등 나올 코인들 타점은 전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러한 수익 못 보고 계신 분들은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어떠한 관점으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종목 선정을 하는지, 시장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의 실력도 기를 수 있고요. 이러한 종목 선정하는 눈도 키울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이 알파쿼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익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